안녕하세요. 향동강남부동산 이세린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제조로 특화된 GL메트로시티 향동 5블럭 49평형 희귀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 시세가 분양평당 2만원에서 35,000원 사이인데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분양평수 98평으로 평당 딱 2만원으로 보증금 2천에 월세 200만원으로 초저렴한 물건입니다. 또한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바닥 공사가 완료되었으며 싱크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창고도 설치되어 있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임대료가 이렇게 저렴한데 창고, 바닥공사, 싱크대까지 서비스로 제공된 호실은 찾기 굉장히 어려워 희귀 물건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. 또 가장 큰 메리트는 화물 엘리베이터 바로 옆 호실이라는 점과 엘리베이터, 화장실이 바로 앞에 있다는 점입니다. 이외에도 다양한 물건 보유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1대1 맞춤 컨설팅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